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얍입니다. 오늘은 저희 그 레이드 보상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루 동안 일부러 보상을 안 받았는데요. 이렇게 좀 많이 쌓였네요. 자, 과연 어떤 것들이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계 고루고루 보상 확인해 볼까요? 4위고요. 발견자라서 좀 많이 받네요. 오예, 하급 불의 각성석 나왔고요. 부적은 좀 나쁘지 않아요. 영웅을 바랬지만. 다음 기계 도르도로입니다. 발견자고요. 회피 부적 하나 나왔습니다. 다음 기계 노루노루 레벨 2고요. 발견자고요. 빙결 부적 하나 나왔고요. 기계 도루도루 발견자고요. 명중률 부적 하나 나왔습니다. 기계 노루노루 레벨 3이요. 발견자고요. 오예, 따봉! 영웅 부적 나왔어요. 다음 골로스 레벨 11이고요. 고급 부적. 골로스는 좋은 게 좀 안 나오네요. 자, 노루노루. 네, 역시 희귀 부적 나왔고요. 다음 고루고루입니다. 네, 희귀 부적 나왔습니다. 고급. 다음 골로스 레벨 23. 보상으로 영웅 부적 좋아요. 자, 다음 골로스 레벨 30짜리인데 고급 부적이고요. 레벨 13짜리 골로스 상급 상자에서 고급 부적 나왔고요. 2짜리 고루고루. 어우, 각성석 좋아요. 따봉. 자, 38 골로스고요. 희귀 보상 나왔고요. 32 골로스고요. 아, 23 골로스고요. 고급 부적. 다시 한번 23 골로스 레벨이고요. 결정석 11개 좋아요. 22 골로스고요. 2위입니다. 상자상자에서 체력 부적. 자, 28 골로스고요. 중급 상자. 아, 영웅 체력 좋아요. 저는 부적은 웬만하면 강화를 하기 때문에 영웅이 좋습니다. 아, 고급 부적. 고급은 대부분 팔아버려요. 26 골로스고요. 상급 상자입니다. 희귀 부적 나왔고요. 21 골로스 고급 부적. 고급은 보통 그냥 팔기 해요. 강화하면 손해기 때문에요. 들어간 돈이 더 많이 들어가요. 다음 33 골로스고요. 중급 상자고요. 희귀 부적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상점 가볼까요?
고생이 많군요.
노루노루 사야겠죠? 노루노루가 하나 샀고 다른 거는 뭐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요렇게 됐고요. 보상보다 짜네요. 그 핫위크, 그 핫타임 같은 이벤트가 끝나갖고, 아, 진짜 열 걸 그랬다. <laughs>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러신 박사님의 조수 엘리아입니다.
좋아요랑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